오, 사, 삼, 이, 일.
뭐하냐. 야, 사십구 시간 해놓고 그 정도 실력이면은 접어야지.
맥크리 오십 시간 하고 이천삼백 점이에요? 말이 돼?
저격수다. 조심해라. 누워있어.
아니 저게 근데 진짜 말이 되는 피지컬이야 저게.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의 한계치 아니야 저거.
뒤로 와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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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아,
끝이.
인피컷?
마침 필요해.
어딨어.
너무 멀어. 힐 받을 수 있게 와. 파라 컷. 루시우 컷.
그래, 이렇게 잡으란 말이야, 둠피를.
아니 근데 육백 렙에 이천삼백이면 진짜 깜찍하다 못해 끔찍할 지경인데 그냥.
<laughs> 야, 상대 트레도 혼모노다, 혼모노.
거의 오이급 아니냐 저거? 아! 팔아 팔아 팔아.
파라, 뭐야. 야, 쉬프트 써, 메이.
잡았어.
힐러, 힐러 없어.
아. 자리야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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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공 넣어. 다시 번호 다시 번호.
녀석들을 거점에서 몰아내. 당장.
있는 아 노답이죠.
오이, 위도우로. 아무것, 아무것도 못하죠? 위도우로 아무것도 뭐, 못하죠? 오이.
최고의 플레이.
후방에서 먹어. 뭐 어디 가서 처먹고 있어.
와, 이거 다 살린 게 오버였어. 오버였어. 아.
아야 나와 이거 나와.
라인이, 라인이 딜금이네. <laughs>